아, 우리 마이크 들고 잠깐 우리 앞쪽으로 우리 모여줄래요? 우리 아토 씨도 계시고 콧물 닦고 계신데 이쪽 와서 우리 형철 씨도 정말 연주를 잘하고 진짜 잘 뛰네요. 야, 아까 얘기했대로 우리 좀 마이크 들고, 아, 우리 워낙 또 노래 실력도 출중하고, 야, 우리 형철 군도 마이크 좀, 네, 들고. 야, 연주 보통 이제 밴드도 저도 정말 많은 밴드가 나오는데 이제 보컬 실력이 좀 뛰어나면 연주 실력이 조금 부족하거나 아니면 연주 실력이 정말 뛰어나면 보컬 실력이 좀 부족하거나 마련인데 연주도 완벽하고 이렇게 보컬도 뛰어난 아티스트는 저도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만나 뵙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우리 아토 씨, 네, 마이크 나오나요? 네, 네네. 어떠셨어요 오늘 함께한 소감? 네.
네, 진짜 약간 페스티벌에 온 것 같은 느낌.
네네.
네, 뭐 피크닉 같기도 하고 되게 되게 좋았습니다. 네, 에너지를 받고 가는 것 같아요.
아, 제가 아는 드러머 중에 저도 깜짝 놀란 게, 기록을 세운 게, 아임라이브 역대 출연한 드러머 중에 가장 표정이 많이 바뀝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막 찡그렸다가, 막 웃었다가, 눈을 감았다가, 떴다가, 막 거의 뭐 난리 나요. 보통 이제 한 표정을 쭉 가거든요, 한국이면. 다시 보기 보시면 아실 텐데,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 형철 군, 어우, 기타 연주 실력이 엄청나던데요.
아, 예.
어떠셨어요, 오늘?
저는 이 I'm Live라는 방송을 두 개 들고 <laughs> 될까요?
네.
네. I'm Live라는 방송을 이제 학생 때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봤던 기억이 있는데 좋아하는 밴드 분들이 나오시면은 그런 무대에 이제 제가 또 서게 됐다는 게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요.
네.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아, 우리 진짜 형철 씨는 아까 연주를 보셨죠? 형철 씨도 거의 뭐 인사를 많이 하더라고요. 거의 뭐 계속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수십 번을 인사 많이 하시는데, 우리 또 씨는 어떠셨어요? 네.
저도 너무 행복하게 무대할 수 있었어가지고 관객분들도 I'm Live가 약간 에너지를 줬나 봐요. 그래서 관객분들도 더 열심히 호응해 주셔가지고 정말 신나게 하고 왔습니다.
네, 아, 우리 뭐 다 대단한 아티스트. 우리 승환 씨도 뭐 이 노래 실력은 원래 익히 알고 있었지만 오늘 특히 그 화면상으로 봤을 때 그 펌이 잘 됐어요. 오늘 굉장히 지금도 실물 들었는데 지금 화면상으로 거의 뭐 반짝반짝 나왔습니다. 어떠셨어요, 오늘 함께한 소감?
앞서 멤버들이 말했던 그대로 뭔가 제가 지금 긴장돼가지고.
네.
<laughs>
<laughs>
네.
제가 멘트 칠 때만 이래요.
<laughs> 편하게.
네, 말 그대로 정말 피크닉 분위기에다가 또 관객분들 이렇게 가까이서 노래할 수 있게 있는 그런 공연들이 별로 없거든요.
네네.
오늘 그런 공연을 할 수 있게 해준 여기 아리랑TV 아이엠라이브한테 너무 감사하다 말씀드리고, 그리고 네, 관객분들한테도 너무 감사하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저희가 1m 거리에서 펼쳐지는 아임라이브이기 때문에 지금 너무 멉니다. 그래서 좀 앞쪽으로 오셔서 1m에서 이제 포토타임 한번 와서 멋있게 이제 왼쪽부터 네 분이 포즈 한번 멋있게 맞춰서 취해주시면 이제 사진 한번 살짝 뒤로 가야 찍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함께 왼쪽부터 해시태그 프랭클리로 마구마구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네, 좋습니다. 네 분의 케미가 워낙 잘 어울리는 소설 노래도 너무 좋고 우리 가운데 중앙 바라보시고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가위가위보를 하고 있네요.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주먹담 가위고요. 그럼 오른쪽은 보잭이겠네요. 네, 오른쪽 바라보시고 좋습니다. 자, 하나, 아, 거의 배우 포즈. 둘, 셋. 좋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프랭클리 뭐 시그니처 포즈 없나요? 가운데 캡처 타임 이제 캡처할 수 있는 포즈인데, 네, 프랭클리 좀 나타낼 수 있는.
시그니처 포즈를 처음 해버려가지고 네, 저희 화이팅.
네네. 아, 처음에 화이팅! 가운데 바라보시고 화이팅. 프랭클리 앞으로 대박을 기원하면서, 아, 네, 좋습니다. 자, 여기 찍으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좋습니다, 좋습니다. 여기 네 분 딱 뒤돌아서 앉아주시면 저희가 찍어드릴게요. 우리 프랭클리 첫 추억을, 아임라이브의 첫 추억을 여러분들도 끝까지 다 나오니까, 아, 잠시만요. 안약을 뿌려드릴까요? 공식 굿즈에 이른 시간에 오셔서 하나하나 메시지를 다 적어주시고, 어딨죠? 어딨죠? 우리 네 분께 선물들이. 원래는 이게 없었거든요, 작년까지만 해도. 근데 관객 여러분께 후드티를 직접 메시지를 한 분 한 분 다 적어주셨어요. 우리 팬 여러분들이 우리 위아형은 입어주셨는데 꼭 안 입어도 됩니다. 와서 모든 아티스트 다 입긴 있는데 안 입으셔도 돼요. 이때까지는 다 안 입어, 꼭 안 입어도 돼요. 안 입으세요. 안 입으셔도 되는데? 야, 이게 메시지를 다 관객 여러분께서 한 분 한 분 한 분 한 분 이렇게 다 해주셨는데, 와, 이게 뭐 좋습니다. 야, 당장 벗고 바로 입어주시는, 야, 네 분이 이것도 커플티가 생긴 건데, 우리 동욱 씨도 님짱 최고의 가수, 세상을 빛낼 가수, 잘하고 있어, 이렇게 다 함께 또 남겨주셨고요. 아, 우리 승환 씨도 정승환 목소리에 달콤달콤 사랑의 보컬 이렇게 함께 남겨주셨고, 네, 와서 우리 형철 씨도 일렉 천재 나형철, 그렇죠. 일렉의 신 권희자라고 했고, 우리 아토 씨도 천재 드러머 최고 김성재 널 은어해. 아, 아토 씨도 저와의 또 공통점이 있어요. 저는 아토피거든요. 그 다음에 부불칠의 내순정신. 아, 좋습니다. 자, 우리 네, 뭐 요것도 한번 찍어보실래요? 네 분이 딱, 아, 너무 네 분이 아, 진짜 커플티 어디 뭐 수학여행 온 것 같아요. 네. 하나, 둘, 셋. 캠프 온 것 같아요. 캠프. 좋습니다. 그대로 시선 한번 오른쪽으로. 오른쪽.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아, 이 완전체된 느낌으로 아임라이브 절찬리 로고송 챌린지가 진행 중입니다. 네 분의 화음을 다 넣어서 로고가 제대로 채택되면 1년 내내 누가 나오든 그 로고송이 나가요. 아임라이브 방송 될 때마다. 뭐 갑자기 지금 준비가 됐다는 시그널인데, 아주 됩니까? 로고송 어떻게? 아임라이브 다섯 글자만 음만 살짝 얹으면 되거든요. 네 분이, 저 미션이 네 분이 함께 해야 됩니다.
아,
네, 무조건 함께 해야 돼요. 함께 해야 돼요. 한 음절이라도. 작전 짜기 시작했습니다. 네. 아, 작전 짜기 시작했어요. 네. 기회는 한 번입니다. 네 분이 함께 아임라이브 거의 뭐 축구 작전 짜듯이 작전 짜기 시작하는데 아임라이브 이 프랭클리 방송분에는 이 음성이 반드시 들어가고요. 그리고 로고송 갑니다. 자, 네 분이 함께 하게 될지 좋습니다. 자, 마이크 하나 어디 갔지? 좋습니다. 마이크 찾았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갑니다. 자, 기회는 한 번. 자, 하이, 레디. 잠시만. 어디 아픈 거 아니죠? <laughs> 어디 아픈 느낌. 표정이 약간 막 어디 아픈 느낌 아니에요? 아니, 네, 갑니다. 자, 하이, 레디, 큐.
둘, 시작.
I am life, I say I am life.
이야! 오, 야, 얼마나 끝날 줄 알았는데, I'm 세븐, I'm LIVE. 야, 우리 변조를 줬어요. 오, 대단합니다. 있었어요. 이거 뭐 짰습니까? 승환 씨?
방금.
방금! 즉석으로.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아, 사실 저도 SNS 팔로우를 쭉 했는데 정말 많은 공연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요번 주도 또 공연이 있던데요.
네,
뭐 나다 짝짝꿍 또 공연을 하고 또 주말에도 공연이 있던데 앞으로 올해 어떤 활동 계획 가지고 있어요, 승환 씨?
네, 네, 네. 올해에는 저희가 뭐 공연도 공연인데 사실 앨범 작업에 좀 더 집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싱글도 준비를 하고 있고 이제
네, 싱글이랑 네, 또 앨범 작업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싱글하니까 생각나는 게 그 동치 SNS 보니까 혼자 싱글 그 방청소인가요? 혼자 그 뭐 극악스러운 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싱글 이렇게 했던데
네, 얼마 전에 네.
네, 맞습니다.
그 여기 한번 방청소 한번 좀 짧게 좀 해주세요. 방 청소를 해주시던지 아니면 <laughs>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청소를 하겠습니다.
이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그 뭐냐 뮤직비디오고 좀 네.
제가 이제
마이크 가까이 대시고 네.
제 이름으로 싱글이 나왔는데 예, 고맙게도 이제 같이 밴드하고 있는 승환이가 노래를 불러줬습니다. 네, 그래서 동욱 방청소라고 치시면 나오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것보다 프랭클리 소설 많이 들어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뭐 개별 활동도 하고 이렇게 함께 이렇게 또 하는 거죠. 아, 우리 또 저도 개인적으로 궁금한데 다 이제 세 분이 이제 헤어 색깔이 이제 블랙인데 우리 아토 씨는 이렇게 딱 튑니다. 이게 뭐 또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 그냥 머리 염색하고 싶어서 네, 탈색했습니다.
아, 네. 정말 특별한 이유가 없었군요. 아, 하고 싶어서 했다라는 <laughs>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아, 사실 이 네 분이 이렇게 또 함께 해서 저희 아임라이브와 함께해서 정말 소중한 또 추억이었고, 또 아까 형철 씨가 기억이 남는 게 저희가 어느덧 7년째인데 학생 때 봤던 프로그램인데 나와서 너무 영광이었다. 이게 저희가 또 오히려 영광이었던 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형철 씨가 끝으로 우리 아임라이브 온라인 시청자 여러분과 현장에 계신 분께 100여 개국에서 보고 있거든요. 학생 때부터 봤으니까요.
아, 네네.
네. In English로 또 한번 끝인사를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Hello.
<laughs>
We are band Frankly.
오.
네. I'm Live.
한국어로 해주세요.
아, 네네.
한국어로. 네네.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 또 여기 계신 관객 여러분, 프랭클리 봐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저희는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활동할 테니 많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I'm Live도 계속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자, 네 분이 정말 다양한 공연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그 SNS에 인스타그램에 프랭클리 또 검색하시면 많은 활동을 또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계속 앞으로 프랭클리 행보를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랭클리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챙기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것도 선물을 또 마지막으로 드려야 되는데 아까 제가.
감사합니다. 지금 뚝딱이 PD 바로 구독하란 말이야. 뭐해 지금 빨리 구독해.